형태로 내가 흡수가 잘 되길 바라실지 한번 지금 직관적으로 나오죠. 채 거르니까 효소가 닿은 한 시간 반이 지난 제품은요, 거의 그 형태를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고요. 물만 넣었던 식빵은요, 약간 떡처럼 탄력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물 먹은 빵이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시간에 저희가 넣은 거 보니까. 자, 여기에는 저희가 물이랑 식빵, 그리고 여기는 물이랑 저희 효소환 맥스 넣고 식빵을 넣었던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숟가락으로 일반, 그냥, 그냥 물만 넣고 저희가 가만히 냅뒀던 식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가만히 냅둔 건 아니잖아요. 계속 들었다 놨다 했어요, 저희가. 자, 약간 조금만 그 카메라 감독님 가까이 와주시면요, 그냥 물 먹은 빵이에요. 어, 잘 보입니다. 물 먹은 빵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가만히 내려가 주시고요. 저희가 효소환 맥스를 넣었던 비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뭔가 이제 비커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왜? 분해가 뭔가가 돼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 안에 지금 물만 봐도 다 분해가 돼 있습니다. 한번 숟가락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몸에 들어왔던 떡볶이. 이거 휴지 넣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휴지 넣은 거 같습니다. 약간. <laughs> 아, 분해가 돼가지고, 물론 우리 신체는 두 시간째 절정으로 분해가 된다고 하는데, 그 시간 두 시간이 안 돼 지금 한 시간 반째입니다. 한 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 거의 분해가 돼서 형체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실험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우리 몸에 들어왔던 쌀밥, 특히나 우리 맛있는 반찬하면 밥 두 공기 뚝딱이죠. 두 공기 먹고 나서 후회합니다. 밥 한 공기만 먹을 걸. 이렇게 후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직관적으로 팀장님께서 드시는 이 탄수화물의 결정체, 빵이 저렇게 분해가 됐습니다. 우리 빵, 피자, 햄버거, 짜장면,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우리가 면이나 고기를 많이 먹었을 때 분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줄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